아람아, 너 안 자는 거 알아. 어쭈, 눈 봐. 개슴츠레. 너 쉬 어디다 했어, 아람아? 새벽마다 꼭 거기다가 해야 돼? 너 엄마 말 다 듣고 있지? 뭐야, 어저께 오빠랑 산책해서 피곤해? 딸기 줄까? 먹을 거 줘? 먹는 거밖에 몰라. 쉬하지 마, 진짜. 화장실에 가서 하라고. 나쁜 지집애. 자, 빵. 아람이 빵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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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람이 빵. 안 해? 빵. 빵. 맨날 불만이 많아, 그냥 그렇게.